카메라로 찍어야지 오늘은. 카메라도 달고 나왔는데.
잠깐.
그럼 네가 일해.
내가 일할게. 네가 따라와.
내가 아 네가 이?
가자.
형이.
아이고, 천천히 갈게요. 천천히 갈게요. 천천히 갈게요. 천천히 갈게요. 천천히 갈게요. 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어씨. 여기로 오면 편하네. 아, 여기로 오니까 뭐 그냥 되는구나, 여기가. 아. 그리고 또, 나 따라오지 마요. 왼쪽으로 가요.
너가 코스를 잘 잡네.
너 따라가는 게 딱인데?
그래? 아, 원래 저기구나. 아, 원래 저기구나.
여기 맨날 끌었는데 너 따라가니까 딱인데? <laughs> 어.
민호가 코스를 잘 잡아.
그럼.
나 맨날 거기서 오른쪽으로 빠져갖고 맨날
그러니까.
그렇지.
<laughs> 깽깽이 하는데.
그렇지.
응.
딱 거기.
여기 완성해서 탄 거 흔치 않은 일인데?
아, 근데 이 코스는 쉽네.
어.
내가 찍히고 있어서 말을 못했는데 입구를 잘 찾아야 돼요. 입구를.
그치.
아니 많이 찾았어. 그래. 잘 찾아야지.
언제나 입구는 잘 찾아야지.
응.
딱 여기까지만. <laughs> 은유적으로. 은유적으로. 뭐야, 이 새끼도 입구를 못 찾았어? 왔네. 여기!
아, 다음에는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.
오.
오우.
길이 이렇게 있네.
그래.
그러니까
민호 바싹 따라가니까 돼.
너 프로잖아, 프로.
구멍을 잘 찾아야 돼.
아, 입구.
입구.
<laughs> 갑니다.
<laughs>
구멍 이 자식.
야,
알았어.
예. 뭐 이랬나? 어우, 씨발, 뭐 이래, 이래. 어우, 씨. 좀 미끄럽다? 왜 이래? 아, 천천히 갈게요. 천천히 갈게요. 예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왜 뒷바퀴가 확확 날아가지? 어우씨. 어우씨, 이상해. 미끄러워, 미끄러워.
아니었어.
미끄러워요, 미끄러워. 아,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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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미끄러워. 미치겠다. 미끄러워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천천히 갈게요. 등산객! 오, 씨. 으아. 잠깐만, 뭐 하다가요?
어, 역시 빨라.
재밌어, 재밌어.
재밌어.
그린지도 대회 참가할 것 같은데요. 지금 분위기가. 여기도 따라왔잖아. 달라, 이제.
아니 그린이가 요새 코스를 좀
그래도 지금 물이 살짝 올라왔어.
더 험하게 타려고 하고 있어.
터프한 코스를 타고 싶어해.
근데 왜 순서가 바뀌었어?
미안합니다.
갑시다. 아, 이랬네. 몰랐네. 바로 급경사인지. 어우, 씨발. 뒤에 막 난리 났네, 저거.
넘어갔어, 트레일러. 체인 넘어갔어.
모았다, 모았다.
재미지군요.
몇 시지? 10시 반밖에 안 됐어. 와, 빨리 시작했다, 우리가.
내려가서 올라가면 11시, 12시 정도면 끝나겠는데?
그러니까.
식사하고 가세요, 오늘.
뺑준 문제 있어?
드레일러.
이런, 씨.
아, 체인이 넘어갔어.
어우, 그린이 요즘
오늘 식사?
식사?
어.
몇 시쯤 도착하려나?
12시.
12시.
코스 나가면 한 12시쯤 될 거야.
근데
11시 반, 10시 반이니까 12시 조금 넘겠다.
두 테이블 나눠서 먹으면 돼.
그린이도 요즘 기세가 대회 나갈 기세인데?
아, 너 저번 주에 같이 안 탔구나.
어.
저번 주에 우리 깜짝 놀랐어, 어린이랑.
어? 그러네, 맞네? 지난주에 민호가,
민호가 나 찍어줬는데?
같이 안 탔지?
찍어준 거야.
아, 그치.
어.
어?
아, 그랬나?
아니야, 같이 오잖아.
내가 찍어줬잖아. 어. 내가 그때도 내가 살짝 운을 띄웠잖아. 그래서 <laughs> 앞에 쓰라고.
그래, 저기 때 못 쫓아갔어, 우리. 그 야외막당 다운, 축전 야외막당 다운.
어. 내가 발렸어.
원래 그냥 빨리 타는 거랑 이게 느낌이 다르잖아. 잘 타는 사람이 빨리 타는 거랑.
그 민호가 제일 중요한 말을 했어.
야.
보통 때 70%로 타래.
오늘 70%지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나 170%야. 왜 그래?
민호는 오늘 한 50% 타는 것 같고.
아유, 170. 아니, 너 보니까 8월 말에 무주 한번 생각하자. 무주가 두 개가 있어. 그러니까 이 MTB 부도 있어.
그니까.
이게 방에 하나를,
벌써, 그니까요. 벌써 조사했어.
내 코스 봤어.
그니까요. 코스도 봤어?
저기 방 하나를 잡으려면,
영상.
영상이 있어?
그래?
EMTB 코스 영상.
난 영상은 못 봤는데, 와.
근데 엄청 빡세던데? 예.
EMTB 코스?
괜찮아?
작년 거 영상 본 거야?
응.
예. 페달링 구간이 상당해.
그러겠지, EMTB니까.
저 등산계.
감사합니다. 와.
방을 하나 잡으려면 4인 1실 잡아야 되거든.
올라오시나 봐.
<laughs> 지금 민호 머릿속에는 아, 3명?
아니, 지금 나는 원래, 3명이
웅땅 하잖아요, 4시. 웅땅. 난 응원.
야외에서 잘 거야.
몽땅은 아마 저기 캠퍼 들고 갈 것 같고.
캠핑. 캠퍼에서 잘 거야.
아, 나 지금 요새 꿈이 그건데.
어?
뒤에 자전거 3대 딱 애들 것까지 싣고 저기 파크 가갖고 나 자전거 타고 <laughs> 애들 캠핑하고 <laughs> 캠핑카 하나 사갖고. 아.
자, 우리는 오른쪽으로 가.
지난번에 민호한테 너 만약에 우리 나가면은 무슨 팀으로 나갈 거냐?
아하. 아하.
누가 TRL이냐 <laughs> 이오공감이냐?
나가던 팀으로 나가.
EOR, EOR로 할게.
2월
아, EOR. 그래서 EO,
2호 레이서야?
하나 더 썼네요, 그래도 2, 5. 앞에 있네요, 그리고.
EOL감, LR, EOLR로 할게요. EOLR. 자, 자, 갑니다. EOLR. 나 정했어. EOLR로.